백년 거제 디자인을 위한 제일 회 거제시 미래정책포럼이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거제시가 설 명절을 맞아 물가 안정과 전통시장 활성화에 앞장섰습니다. 거제시가 열여덟 개 전면동을 순회하며 지역 주민과 소통하는 이천이십삼 시민과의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거제시는 이달부터 전기저상버스 열 대를 도입해 운행을 시작합니다.
지난 십구 일 거제시 청소년수련관 대공연장에서 제일 회 거제시 미래정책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포럼은 민선 팔 기 조직 개편으로 신설된 백년거제 디자인 추진단에서 추진한 첫 번째 공식 행사로 도시 경관 건축 분야 전문가를 비롯한 시민 이백여 명의 뜨거운 관심 속에 개최됐습니다. 지속가능한 거제 도시공간의 대전환을 위한 전략이라는 주제로 두 시간 동안 진행된 이번 포럼은 전문가 주제 발표, 패널 토론, 전문가와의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거제시는 앞으로도 다양한 주제에 대해 지속적으로 포럼을 추진하는 한편 시민참여단, 전문가 자문단, 협의체 구성 등을 통해 여러 계층의 의견을 폭넓게 수렴할 예정입니다. 거제시는 설 명절을 맞아 물가안정 특별대책기간을 운영하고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시장 상인들을 격려하고 전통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실시한 이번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는 십구 일 아침 거제면 오일장, 이십 일 오후 옥수시장, 오포국제시장, 거제고현시장에서 실시됐습니다. 박종우 거제시장은 거제 사랑상품권을 이용해 직접 설 제수용품을 구매하고 상인들의 고충과 지역 상권 활성화에 대한 의견을 들었습니다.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장바구니 나눠주기 캠페인도 동시에 진행하며 시민들에게 전통시장 이용을 당부했습니다. 그 밖에도 거제시는 일월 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를 물가안정 특별대책기간으로 정해 설 성수품을 중심으로 집중 점검을 실시하는 등 민생 안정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거제시가 열여덟 개 전 면동을 순회하며 지역 주민과 소통하는 시민과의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 고현동, 장평동에서 개최된 시민과의 대화에서 주민들은 지역 숙원 사업에 대한 질의와 건의사항을 쏟아냈습니다. 박종호 거제시장은 특히 수차례 반복해서 건의된 주민숙원 사업에 대한 추진 상황을 정리하여 주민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직접 챙기겠다고 말했습니다. 평소 시민중심 행정을 강조해온 박종호 거제시장의 이천이십삼 시민과의 대화는 다음 달 십 일까지 이어질 계획입니다. 거제시가 이달부터 전기저상버스 열 대를 도입해 운행을 시작합니다. 올해 일월 십구일부터 개정된 교통약자의 이동편의 증진법 시행으로 기존 시내버스 대폐차 시 저상버스 도입이 의무화됨에 따라 관내 시내버스 운송업체인 세일교통자동차가 전기저상버스 도입을 추진합니다. 그동안 거제시에서 운행해온 백이십 대의 시내버스는 모두 경유버스로 전기저상버스 도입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달에 여덟 대, 내달에 두 대의 경유버스를 전기저상버스로 대체 운행합니다. 전기저상버스는 경유버스에 비해 소음과 진동이 적고 배기가스 배출이 없어 친환경적이며 차체 바닥이 낮아 교통약자들이 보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으로 포토뉴스입니다. 장승포동은 지난 십칠 일 장승포항 수변공원 일대에서 국토대청결운동을 펼쳤습니다. 옥포일동 주민자치회는 지난 십팔 일 관내 어르신들을 모시고 새해맞이 떡국을 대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둔덕면은 지난 십팔 일 둔덕 국가관리묘역에 안치된 육이오 전쟁 참전 유공자 고 김상용 육군 상병의 무성화랑 무공훈장을 유족에게 전수했습니다. 능포동은 지난 이십 일 능포동 낚시공원 일대에서 산불 예방 캠페인과 산불 진화 모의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상으로 일월 셋째 주 거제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